대장암 수술한 이후에 떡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그럼 뭘까요? 비슷한 이유긴 합니다. 사실은 대장암을 수술하면 저희가 장을 자르고 연결을 하게 되는데, 연결한 부위는 아무래도 살에 생기는 흉터처럼 조금 딱딱하게 되어 있어서 그 부위를 음식물이 통과할 때 연동운동이라고 하는 장이 움직이는, 마치 지렁이처럼 뱀처럼 꿀렁꿀렁 움직여줘야 되는 운동이 그 부위에서는 좀 약하거나 원활하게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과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 부분이라 하면 장과 장을 연결한 장 문합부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 부분을 기본적으로 통과하기도 조금 어려울 뿐더러 연동 운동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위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그 부위가 직경이 조금 작습니다. 물론 크게 만들 수도 있기는 하고요. 그거는 수술자의 상황에 따라 맞춰서 하게 되는데, 사실 굉장히 크게 하기는 좀 어렵고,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옆으로 장과 장을 옆으로 붙이면 좀 넓게 만들 수 있기는 하지만 모양이 사실은 끝과 끝이 이어져야 되는데 옆으로 붙이면 조금 이상하긴 한데.